말실수할 뻔했어요.
큰일 날 뻔.
<laughs> 어떻게 말실수할 뻔했어요?
저 서넹이한테 그 뭐지? 삼성이 치고 싶다까지밖에 못 말하다가 갑자기 아차 싶어서 그만 말했어요.
저는 후추님 얘기했는데 후추님 치자고.
오케이, 오케이. 에?
선생님한테 후추님 치자고 말했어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그러면 저 일단 이거 사고 올게요.
네.
잠깐만, 나 잘못 온 것 같아요. 후추님 그럼 바이요.
네. 어이.
여보세요?
파란형 OP 받았다며 예. 진급 축하해요.
예. 받았어요?
아니, 못 받았어요. 줘요.
금이랑 에메랄드였죠?
네.
에메랄드 50개랑 금 10개 맞죠?
금 10개예요?
금 10개죠. 아닌가? 10개 맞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자꾸 곤란하게 하시면 안 돼요.
아, 오케이, 오케이. 실수, 실수. 네, 이렇게 많이 딴 적은 처음이잖아.
네. 에메랄드 50개죠. 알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많은 내용 부탁드려요.
네.
예. 뿅!
네. 삼성국이 우리 쳤다고?
아니요.
친 건 아니고요. 거의 입구까지 왔어요. 그리고 저 공격하려고 했어요.
한번
확실해?
네. <laughs> 아니, 확실할 것도 없이 저한테 여우무빙 쓰면서 달려왔어요.
따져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지금도 있어요?
아니요, 지금은.
뭐지? 입구는 다 막아놨죠?
네네네.
지금 다 shift 키 누르면서 조심하고 있어요.
아, 나 지금 에메랄드 50개 있는데?
와.
저 지금 한 셋 넘었어요.
나이스.
좋아, 좋아.
아, 그거 한 번만 물어봐주고 와주시면 안 돼요?
어떤 거요?
그, 옴므님 나라가 만약 그 왕창고가 팔렸으면, 그거, 저희가 50개짜리를
그거 저희가 50개로 살 수 있는지.
아니면 좀 더 할인된 가격 어떻게 좀 입 좀 해주시면 안 돼요?
누가, 아, 왕창고 그분한테?
네네.
잠깐만. 아, 왕창고는 누난데?
네, 그니까, 애교 막 섞인 목소리로 막.
싫어하실 듯.
아잉으로 해가지고 막.
싫어하실 듯.
뭔 짓이에요, 지금?
<laughs> 무조건 100개라 하실 듯.
에이, 설마요.
지금 저희 나라 땅에 계신 분? 지상에.
저요.
아무도
갔어요? 잠깐만. 주세요.
네네, 잠시만요. 이거 금 벌 때마다 오세요?
네.
<laughs> 짤짤이 이렇게 해서.
아이, 짤짤이라니.
아이, 화이팅. 안녕히 가세요.
네.
우리 위에 없어요, 이제?
후추님, 후추님, 잠시만요. 뒤에, 뒤에, 뒤에.
왜요?
이거 화약, 화약, 화약.
화약?
전 1분 전입니다.
12시에 가격 알려.
오, 야, 뒤에, 뒤에, 뒤에!
냄주 치세요, 냄주.
누구예요, 이건?
위험하면 바로 냄주 치세요.
아니!
깜짝이야.
왜요?
어이구, 막, 오.
방금 뭐였어요?
뭐 쓰레기죠?
에메랄드,
뭐야, 이분들. 나.
금괴도 있거든요? 일단, 네, 이쪽으로, 이쪽으로.
금괴도 있어? 저요, 지금.
저분들 서넹님 일꾼 아니에요?
아, 그래요?
누구요?
나 깜놀.
빨리 받으세요.
23개네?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다녀오세요.
저희 그럼, 거기 아무도 없죠? 잠깐만, 잠깐만, 이거 좀 가져가요. 가지마, 가지마.
저 한번 나가볼까요? 저 몸값 제일 싸니까?
막는다고? 지금 있는 거예요, 그러면?
한번 나가볼게요.
나 집에 어떻게 가, 이거.
잠깐만, 헐크님은 가만히 계시고.
네.
하동님 이거 받아놓으세요.
잠깐만. 삼성님한테 말 좀 하고 와야겠네.
하동님?
이거 삼성님이 우리 치려고 왔는데 자꾸, 어떡하지? 잠깐만.
많이 턴 국가여갖고, 다이아일 거 아니에요?
아직 있어요?
몰라요. 일단은 기지로 왔는데,
잠깐만, 그럼 제가 가볼까요? 저 가진 거 금밖에 없는데?
아니요, 지금 저 기지에 왔는데 사람은 없어요.
사람 없어요, 없어요.
없어?
네, 바로 왔어요.
그럼, 뭐지? 그거 뭐지? 지금 에메랄드 있는 거 한 사람한테 뭉쳐가지고 어디 숨겨버리세요. 거의 지금,
저는 화동님한테 드렸거든요.
프로님, 어디 계세요?
네? 따로따로 숨기죠. 한쪽 다 털리면 큰일 나니까요.
그럼 아니, 이건 한 번에 숨기는 게 좋아요, 이건.
아, 이럴 시간 없는데 빨리 다이아 찾아야 되는데. 아,
다이아 저희 뭐지? 프로님 창고에는 몇 개 있어요?
그게 NPCR을 하나도 못 받아서 오늘은 제가 벌이를 못했어요.
저 있어요, 저 NPC
아니, 다이아요.
아, 다이아요?
네.
아직 몰라요. 잠깐만요.
네.
저도 한 30개 있을걸요, 그것도?
아, 그럼, 일단은 다 죽어도 일단 다 살릴 수는 있겠다. 지금,
프로님 어디 계세요, 지금?
왕창고 물어보셨어요?
그 뭐지? 아니, 가봐야 돼요. 잠깐만요.
에메랄드 이제 살 것 좀 사죠.
프로님,
NPCR 한 번 더 갔다 와야 돼.
아, 맞아. 아씨, 너희 진짜.
저 투엠 포션으로 저희가 친국이 어디였죠?
삼성이.
삼성국이요? 아니면 서넹국이에요?
나성님, 잠깐만요.
뭐요?
아니, 여보세요, 후추님.
네네. 네네.
지금 저희 NPC를 어떤 찌질이가 털었어요.
어떤 찌질이가요?
네, 삼성님 같아요.
네, 삼성님, 저희 거기 왔거든요?
방금 들켰어요, 삼성님 거에?
아, 삼성님이 저희, 뭐지? 저희 일꾼분, 삼성님 일꾼분, 나성님 있죠?
네. 네.
나성님이 저희 일꾼분한테 막 <laughs> 여우 무빙 하면서 쫓아왔대.
그래요?
몰라, 죽일라고?
선생님이랑 이거 이야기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모입시다.
잠깐만, 두 분 이야기하고 계세요. 저 NPC 좀 바꾸고 올게요.
네. 네.
아니, 충분히 감당할 수 있어요.
아, 정신없다. 주세요.
네, 네, 네. 뭐야. 1, 2, 3, 4.
빠이빠이.
빠이빠이 많이 버세요.
오케이, 오케이.
형님은
아,
저희 로테로 돌리신 다음에 바로 그냥 미소 간 거 아닐까요?
뭐야?
어디에요?
어떻게 오셨지?
누구요?
어디지?
거기 계단 올라와 봐요. 아, 그쪽이에요? 어, 그쪽이구나.
어디에요?
저 여기요.
나,
아, 이제 진짜 왕창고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여기,
저 님 밑이요.
왕창고 제발 좀,
밑에요? 아, 저기구나.
바쁘다, 야.
주인 보고 이제 그냥 비싸도 사면 안 되냐고 좀.
어떤 거요?
왕창고.
근데 지금 뭐지?
아요. 여기.
자꾸 저희가 막 들고 다니고 숨길 수는 없을 것 같은데.
아니, 제가 숨길게요. 아니면 저 잘 숨겨요.
주세요.
이거랑,
아휴.
프로님한테 이번에 다 숨기죠.
네, 프로젝트 다 드렸어요.
아,
좋아.
아, 미쳐.
우리 탈세 담당.
아이고, 미치겠네.
탈세 담당이요?
아, 예.
이번에 그 땅 값이 내렸어요?
모르겠어요. 12시에
12시에
12시 알려준다고 했는데.
설명해준다면서.
알려주신다고 했는데.
제가 가서 물어볼게요.
후추님, 지금 받은 NPCR 까볼까요?
네네. 네.
정님,
아, 네. 까세요. 저,
아, 네?
여기 물 좀 뿌려주세요.
프로님 깝시다. 까라면 까야죠.
그렇죠.
내려가서요?
아, 그냥 거기다가.
여기요, 직접 까세요.
무서운데.
오, 에메랄드 20개짜리야, 이거. 도박이 땡기는걸?
<laughs>
왜 판 거예요?
뭐, 책 11개?
괜찮다. 근데 쓰여진 책 다 하면 하세요, 그건.
아니다, 저희 책 맞나?
아니요, 책은 그렇게 많이 없어서 쓰여진 책으로 뽑아야 될 것 같아요.
저희 나쁜 놈들이면 죽일까요?
잠깐만,
아, 그러면 헐크님이 여기에서 나빠 보이는 것 좀 다 죽여주시면 안 돼요? 이게요, 제가 알아본 결과 NPC들 사이에도 인기도라는 게 있거든요.
네.
그게 NPC를 죽이면 인기도가 떨어져요. 그러면서 막 거래가 안 되는 경우도 있거든요.
죽이면 안 되겠네.
그러니까 헐크님이 대신 죽여줘요.
잠시만요. 어이구, 어이구.
왜냐하면 저는 거래를 많이 하잖아요. 지금 인기도가 폭발하고 있단 말이에요, 이 사람들 속에서.
그러면 누구 죽일까요?
비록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지만 여기, 여기, 여기. 이 에메랄드 한 개 그 두 개로 바꿔주는 거.
프로님 어디 있어요?
저요? 제 농장이요.
제
저의 농장이요.
농장이요?
오실래요?
아, 어딘지 알 것 같아.
책장도 죽일까요?
책장, 그러니까 뭐, 네네.
아,
어차피 이제 새로 태어날 애들 빼곤 다 죽여도 될 것 같아요.
어이, 여기, 여기.
학살할
아야. 더 가져왔어요. 여기.
나쁜 놈들.
이거 좀 많이 넓혀야 될 것 같은데.
프로님은 어디 있대?
저 따라와 보실래요? 제 농장에?
제 농장이요?
네, 제가 초기부터 비밀로 해오던, 네, 비밀로 해오던 제 농장이요.
비밀? <laughs>
근데 눈 가려야 될 텐데.
비밀? 딱 걸렸어, 딱 걸렸어.
아니에요. 괜찮아요.
어디 있어요, 근데?
저 여기, 저는,
이 문 다 부셔요?
아, 이쪽 라인만.
어디 계시지? 땅굴에 계시나? 방금 누가 지나갔는데 땅굴에서?
네, 여기. 여기, 저 거긴데? 아, 저 인챈트 해야 되니까 인챈트 하는 곳으로 갈게요.
네, 저 거기 근처에요, 마침.
오케이, 오케이. 죽수는 계속 하고 있죠, 저희?
죽순이 거기에요. 프로님 거의 다 죽였고요.
네, 감사해요.
아,
거기 좀 더 들어가시면 애들 좀 더 죽이고 싶은 애들 있을 거예요.
네, 많아요.
네, 마음껏 죽이셔도 돼요.
소고기, 소고기, 소고기.
좋다. 저희 고기는 안 굽고 있죠?
네.
네네. 꾸면 욕 듣죠.
이거 막 바다를 탐험하다가도 막 데미지 받을 수도 있나요?
강모님 혹시 씨앗 들고 있어요?
어.
얘들 데리고 가야 되는데.
저기 NPC 애기 떴는데 어떡할까요?
아, 그 가만히 놔두면 크지 않아요?
아, 그거, 아, 그거. 아, 뭐 하신 거예요? <laughs> MC,
애기 겹쳐하면 애기 뜨는 거 알죠?
맞아요. 겹쳐 하셨죠, 지금. 아유.
죄송해요.
아휴. 아니에요, 아니에요. 여기, 여기.
나쁜 사람.
Welcome to my secret place요.
그, 뭐지? 다이아 3개 있어요?
다이아 3개 없네요.
없어요.
하동님 여기도 해야 되지 않을까요?
오, 종이 떴다, 종이, 종이, 종이.
인챈트 하시는 거 아니었어요?
나이스.
네, 인챈트도 여기, 여기.
아, 쟤 나갔어!
이거 20개 드릴게요.
아이고.
어이구.
아이고, 떨어지네, 이거. 그거 가격 안 줘요?
아, 또 나갔어!
네?
가격.
가격이요?
성문
네, 지금, 뭐지? 인챈트 하고 바로 물어보러 갈게요, 저.
이 금 NPC는 그냥 죽이는 게 나을라나?
창고도요, 창고도 부탁해요.
네, 창고도 물어보고 다 물어볼게요.
가나감, 가나감.
제 핫플레이스는 비밀로 하셔도 됩니다. 하시면 더 좋고요.
아, 애기 또 나갔어. 짜증난다.
뭐 떴는데요?
네?
종이, 아니, 책.
종이, 고기, 책.
석탄은요?
없던데.
책밖에 안 뜨시네.
뭐지? 다이아 가지고 계신 분?
헉, 종이 34개?
다이아 창고에 숨겨놨는데?
미쳤네.
이응이응.
다이아 3개 필요한데?
그래도 저희 종이는 많으니까 괜찮지 않을까요? 종이는 많은데.
네.
종이 진짜 많아서 뭐.
네, 저도 많아요.
종이는 많아서 막 뽑으세요, 종이로 된 건.
네. 다이아 지금
성훈이 이제 에비시 뽑으세요.
헐크님 이것 좀. 여기, 여기. 헐크님 여기, 여기.
뭐지?
눈이 안 보여서.
여기, 여기.
죽여요.
됐어요.
이요? 어떤 거?
저 있구나.
예.
어디요?
그래요. 더 주세요.
아, 맞다. 저희 40분 전쟁이니까.
네.
되게 빠르는데?
40분?
네, 아까 그랬잖아요.
네, 40분 전쟁이에요.
아. Oh my God.
아, 그거, 뭐지? 일단 그거부터 갔다 올게요.
네.
프로님 이거 모자도 죽일게요.
네.
저기.
얘는 아직도 도박장에 있나? 왜 전화를 안 받지?
어! 삼성이 소름,
아니, 저희도 오늘 걸렸잖아.
삼성이 에메랄드 50개 떴다.
저희도 아까 50개 떴죠?
네네.
괜찮아요.
잠깐만요.
오늘 좀 도박의 날인 것 같은데요? 후추님 도박 더?
뭘?
에이, 당신들이 그럼 난 좋지. 잠깐만요. 누나한테 전화할게요.
네.
네. 저희 뭐 물어봤어야 됐죠?
아, 씨, 위험했다.
창고.
창고.
창고부터.
창고랑 또.
창고하고 창고하고 창고요.
네, 창고하고 창고하고, 땅 가격이랑 미사일 가격이랑.
아, 땅 가격. 잠깐만.
중요해.
네, 미소님.
여보세요?
네.
후추님, 저희 기지에 누가 털었어요, 저희 기지를.
네. 그니까, 우리도 나성님이 털라 했다니까?
근데 이게, 나성님이 삼성님 내죠.
네. 네.
근데 저희 기지에는 왠지 마블띵님이 온 것 같거든요?
아, 참.
두 명이 손을 잡았나?
일단은, 손, 그러면, 아, 이거, 삼성이랑 그럼 손을 다시 잡고 서넹이를 조질까요?
우리 어차피 서넹님이랑, 삼성님이랑 계속 동맹이었잖아요.
네, 삼성님은 우리 뭐라 했지? 서넹님 조진다 했죠, 삼성님한테.
그죠? 네네.
그러죠, 그러면.
원래 그렇게 조지기로 했었는데.
그럼 원래 조질라는 대로 조질까요, 오늘? 삼성님 방금 에메랄드 50개 따갔거든요.
후추님은 어떻게 또 더 땄어요?
아니요, 그만했어요.
그걸 몇 개 있어요, 지금 후추님 에메랄드?
저희 모르겠어요. 일단 봐봐야 돼요. 저희 기지 가서.
저희 에메랄드 지금 70개 정도 있는 것 같거든요?
70개요?
네네, 70, 80개? 근데 오늘 아직 할인될 거 아직 안 떴죠?
그니까 그거 물어보려고 저 왔는데 잠깐 물어볼게요.
네네.
예, 후추님.
네, 그 뭐지? 12시 되면 그거 알려주신다는데 왜 안 알려줬어요?
아, 지금 바뀌었어요, 상점.
어이? 뭐가 어떻게 바뀐 거예요?
미사일 가격과 땅 가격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네.
상점 표지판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예, 바뀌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뭐지? 옴므님이 쓰던 창고요.
예.
왕창고 그거 매물 안 나왔나요?
예, 안 나왔어요.
아이, 안 나오나?
예, 안 나와.
왜 안 나와?
안 나와.
아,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른 게 안 팔려서 안 나와.
하이, 이 죽은 사람은 죽은 사람인데 산 사람은 또 써야 되지 않을까요?
걱정 마슈. 다른 거 가격 내려가슈.
왕창고 내려가슈? 어미, 지리겠소.
그래요. 지금 전쟁 시간이 별로 안 남았슈. 빨리 준비하슈.
아, 알았슈.
이.
짱짱!
싼데요.
그게 싸졌대. 잠깐만.
아, 그러면 사야 돼. 이 기회에 사버리고 그냥.
한번 보고 올게요.
그럼 표지판부터 좀, 네.
네.
스폰으로 갈까요?
자, 스폰으로 오지 마요, 아직. 제가, 일단 여러분, 일하고 계세요.
네.
네.
제가, 어차피 에메랄드는 지금 한 사람한테 모여 있잖아요.
네.
굴빵한 거. 보자.
두 명한테 아닌가?
노란 거 100개, 지뢰 20개. 용암 미사일 100개, 파란 거 150개.
노란 거 150개?
노란 폭탄이요?
파란 미사일,
150개, 용암 100개. 던지는 거 5개 에메랄드 30.
좀 적어서 거기 써주시면 안 돼요?
노란 폭탄은 그거겠지? 노란, 예?
써서 해주시면 안 돼요? 스카이프에?
노란 폭탄이 그거겠죠? 노란 미사일?
그렇겠죠?
핵폭탄 300개. 핵폭탄이 300개네요?
에반데.
싸다. 땅 가격은요? 땅 가격?
땅이요? 잠깐만요. 또 한번 가볼게.
일단은 그러면 노랑 미사일을 하나밖에 못 산다는 소리잖아요.
그럼 미소님이 혹시 그렇게 적을 리가 없는데, 그렇게 적으니까, 네, 그런 것 같은데.
뭐 하나 산 거 아닌가? 불안한디.
미사일은 아니고 땅을 사셨을 것 같은데.
그 창고, 네.
창고도 잠깐 봐야 돼. 아, 어디.
잠깐만. 지금 미소님국 털렸다 했죠?
네.
네네.
그 서넹님국 같은데?
왜요?
마블띵님하고 어떤 분 한 분이 들어왔어요. 풀셋, 아니요, 풀 세트 입고 냄주 쳐서 왔어요.
저희 이제?
다이아,
아, 진짜요? 지금 온 건가?
음,
그럼 저희 국 분들도 일단은 조심하세요.
에메랄드 더 있으세요?
랜덤 담은 300개래.
랜덤 사면 300개?
저희,
저희 몇 개
랜덤
근데,
있어요?
3개 똑같네?
원래 300개 아니었나?
아니, 500개요.
아니에요. 500개였어요.
그래요?
그럼,
저희 지금 몇 개 있죠, 에메랄드가? 저희는 일단은 해당 사항 없나요?
아니요, 가능할 것 같은, 아니다.
저희 에메랄드.
다음에 가능할 것 같아. 일단, 왕창고 한번 보죠.
그 세일이 다음까지 갈 거라고는, 예, 안 할 것 같은데.
이 변경된 건데? 잠깐만. 잠깐만, 삼성님한테 갔다 올게요. 삼성님, 무섭게 이럴래요?
여보세요? 네네네. 뭐가요?
나성님 왜 우리, 나성님 뭐야, 나성님?
나성님이요? 아니, 그거.